나는솔로 16기 영숙 상철 드디어 판결이 내려졌습니다. 대구지방법원은 7월 9일 영숙에게 명예훼손 및 모욕 혐의로 벌금 200만 원을 선고했습니다. 나솔 16기 영숙과 상철은 서로 호감을 가진 사이였으나 방송이 끝난 뒤 사생활 폭로전을 벌여서 화제가 됐는데요. 영숙은 지난 2023년 나와 교제 중에 다른 여성과 관계했다는 글과 대화 내용을 편집하지 않은 채 자신의 인스타에 올렸습니다. 사실을 적시하며 피해를 입은 여성이 없기를 바라고 한 행동으로 공공의 이익이라고 주장했는데요. 그러나 재판부는 사적인 메시지까지 실명 그대로 유포해 상식의 범위를 넘어섰다. 다만 피고인이 범행 사실관계를 인정하고 홀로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점 등을 종합했다며 선고 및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피해자 상철은 선고 직후 대중이 알 필요도 없는 내용을 조작해 유포하면서 저뿐 아니라 제 주변 사람들까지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. 이번 판결이 충분하진 않지만 법은 작동한다는 최소한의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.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.